네, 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신동에 있는 근린상가 경매 물건 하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 근린상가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보나 이렇게 저도 관심을 갖고 보게 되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라는 점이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삼십육 평 일 층인데 이 정도만 보면 어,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유치권, 대항력 임차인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 일 날 근저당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말소 기준 권리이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 일 날 사업을 시작한 임차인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선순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증금 구천만 원에 육백이십만 원을 신고했어요. 근데 여기 자세하게 살펴보면 임모 씨는 소유주의 동생이라고 한다. 이 정모 씨 같은 경우는 현재 소유자의 조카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대출거래 약정서 작성 당시에는 임대차 관계가 없었음을 이렇게 확약하는 서면을 새마을금고로부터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실제로 여기 봐도 부동산 임대료 수익 금액 신고 내역이 없다는 부분, 그래서 현재는 공동사업자로 계속 사업을 하고 있다는 부분을 제출했다고 합니다. 서면을 제출했기 때문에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다고 저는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만 보면 이 물건이 괜찮아 보일 수 있죠. 그럼 유치권이 뭔지 한번 볼게요. 유치권 같은 경우는 아래쪽을 보니까 이 세 개 호수에 대한 관리비 체납액이 약 천백만 원 정도가 유치권으로 신고가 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매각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미납된 부분이 현재 신고가 되어 있다는 부분을 확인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대략 한 천만 원 정도가 여기 물건에 껴 있는데 관리비를 현재 이만큼 밀려 있는지는 확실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거를 인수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유치권이 성립되긴 어려울 수 있다. 왜냐하면 보통 유치권이라는 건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는 현수막이나 점유를 하고 있어야 하는데 그런 모습들은 보이지 않았거든요. 성립이 되지 않는 유치권과 허위 임차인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임차인이 현재 영업을 하고 있다. 이분은 가족이었다. 여기 보시면 래미안 영통 마크원 아파트 여기 이 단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처음에 여기를 받았을 때 분명히 큰 꿈을 안고 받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천십구 년 정도에 다 지어진 것 같고 네이버 부동산을 봤거든요. 자, 일단 여기가 앞에 신축되어 있는 건물이 많아서인지 모르겠지만 이 작은 상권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공실이 있습니다. 보통 백육십만 원에서 한 백팔십만 원 정도의 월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 일, 많은 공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그럼 여기에서 봤을 때 대략 백육십에서 백팔십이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서른여섯 평이죠. 그렇다면 곱하기 삼 정도 했을 때 한 오백만 원을 받아야 하겠지만 실제로 오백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는 위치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로드뷰를 통해서 한 번 더 볼게요.
저는 이 부분을 봤어요. 자, 그럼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가볼게요. 여기에는 보니까 미니스탑이 있고요. 그 위에도 많은 업체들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 옆에는 현재 부동산, 그리고 갈비, 위에 카페, 그리고 스튜디오. 우리 여기 옆에도 볼까요? 여기 보면 태권도 학원도 있고 헬스장도 있죠. 여기도 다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는 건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시점을 옮겨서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렇게 한 번에 많은 건물들이 들어오게 되면 월세 경쟁이 붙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임차인을 구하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한번 볼게요. 여기 보니까 빠져나갔어요. 여기 헬스장 빠져나갔고, 여기 중국집이 새로 들어온 것 같고요. 알뜰폰 하나 들어왔고요. 여기 구멍가게 이십사가 바뀌었죠. 그리고 미니스탑이 옆으로 옮겨갔고, 이쪽에는 부동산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달이 빛나는 밤에가 들어왔고, 이때까지만 해도 크게 변화가 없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최근 걸 한번 볼게요. 최근에를 보면 이미 이 층에 있는 이 키즈 카페가 없어졌고요. 이 옆에 있는 미니스탑도 없어졌고요. 그리고 이 모퉁이에 있는 부동산은 그대로 있는데, 여기 보면 알뜰폰도 없어져서 현재 메가커피가 운영 중이죠. 자, 그럼 이쪽으로 가서 보면 여기 위에 있는 태권도 학원도 나갔어요. 여긴 여전히 공실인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우리가 road view를 통해서 봐도 이쪽, 이쪽 상권이 엄청나게 활발하고 잘 되고 있는 그런 상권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느낌처럼 직접 가서 한번 봤습니다. 자, 이때 가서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뭔가 엄청나게 활성화돼 있는 그런 느낌의 상권은 아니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아파트 앞이고 괜찮아 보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곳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가서 봤을 때는 그 느낌은 좀 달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고 계신 것처럼 여기 백년순수갈비라는 업체가 있었고, 특히 여기 지하 주차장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지하 이 층에 이 한 개 층밖에 주차장이 없는데 차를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이 주차 환경은 너무 열악했다. 그리고 이 옆에는 마트가 있었고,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지하에 수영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을 이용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고깃집 일 층 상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만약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주변에 한 열두 평짜리 상가가 백육십만 원, 백팔십만 원인데 여기가 서른여섯 평이죠. 그러면 대략 한 오백만 원 정도의 월세를 우리가 내야 된다고 했을 때 감당이 가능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내가 임차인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어, 결코 들어가는 게 쉽지 않다라는 저는 그런 판단이 느껴졌고, 자, 여기 보고 있는 여기 달빛포차, 여기도 공실이었어요. 저는 영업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공실이었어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물건의 옆에는 모두 다 공실이다. 옆에 라인까지가 모두 공실인 걸 봤을 때 여기가 과연 월세 한 오백여만 원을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곳인가, 또는 삼백만 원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보고 있는 이 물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실제로 이 옆에 있는 이 두 개의 상가가 모두 다 공실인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여기에서 백육십만 원 정도로 월세를 구하고 있는데 삼백만 원을 내고 영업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을 수가 있다. 그래서 보통 여기에서 받았는데 공실을 메우기 위해서 이 주인이 직접 사업체를 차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영통에 있는 근린상가 경매 물건을 살펴봤는데 생각보다 저는 크게 매력적이라 생각은 못 들었어요. 정말 괜찮은 물건인지는 좋다고 생각하긴 어려웠습니다. 만약에 내가 받아서 다른 업종으로 대박을 낼 수 있는 사업 아이템이 있다면 어, 시도를 해봐도 괜찮겠지만 이 옆에 아직 이 작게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오히려 이 횡단보도와 더 가까운 곳에 더 좋은 위치에 구분 상가가 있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여기 안쪽까지 갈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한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